방탄소년단과 함께 대중가요를 알아보는 시간, 방탄가요!
예! 방탄가요! 오랜만에 왔어요.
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청각으로 알아보는 방탄가요 어땠어요?
아, 청각이요.
졌어요, 저희 팀.
전 좀 많이 억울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꼭 슈가 형 콜라 먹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거 하면 되나요?
OST로 알아보는 노래.
OST.
OST 하면 딱 생각나는 노래 뭐 있나요?
백지영 선배님 잊지 말아요.
우와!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OST 하면 린 선배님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만해요.
그만해요.
아, 그만해요. 생각나는 거 없어요?
이런 거 눈의 꽃? 지금 우리 저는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 진짜 아픈 것 같아요.
아픈 친구들이 여기 많이 있고요.
패배했을 때 받을 벌칙을 이번엔 개인별로 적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왔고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자, 됐습니다. 네. 아, 명곡이죠, 명곡. 네. 미안해, 사랑한다. 어? 나랑 밥 먹을래? 나랑 살래? 이거잖아, 이거.
아, 그게 그거구나.
오래된 테이프 아니야?
건축학개론.
뭐냐, 무슨 노래지 이거?
비교!
아, 전람회.
야, 이 노래 명곡이지.
아니야.
이거. 그래, 이거. 아, 이거구나. 뭐.
시크릿 가든.
아, 시크릿 가든, 시크릿 가든.
시가.
뭐야?
이거. You Are My Destiny 아니야, 이거? 아니야?
도민준. 붕붕아, 붕붕아 이거죠.
앞에 보이시는 대역통이 있습니다.
야!
자, 이제 각자 뽑으신 거 이제.
자, 가든.
시크릿
아, 야, 쉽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진 형.
아, 미안하다. 나 도민준이야. 내가 도민준이라고.
방탄의 최고의 비주얼답게 제가 수지 선배님 맡게 됐네요. 영광입니다.
저는
오야.
오.
야, 좋다. 아, 저는 시크릿 가든. 아, 현빈 선배님을. 아이고. 아이고.
최고의 케미가 예상되는 가운데.
환장하겠네요. 오케이, 연습 시간 가봅시다. 해봅시다.
아, 기대된다 이것도.
진짜 미사다 진짜 재밌게 봤는데.
이때 엄청.
누가 임수정 선배님이야?
저요.
그냥 확 데리고 산다 내가!
빼빼로를 3cm 남을 때까지 먹는 거야.
아, 나 혼자 이거 하라고?
아, 연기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넣어 15개.
눈물 나던데 눈물.
저희는 몸이 가는 그대로 할 겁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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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한번.
이거 없다. 디테일하게 하자고. 알잖아, 느낌.
줄넘기가 아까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네.
하나, 둘, 셋.
아, 좋아! 좋아!
난 절대 양팔 깎지 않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마지막에.
너무 완벽해요. 김태형 씨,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예뻤나? 작년부터?
첫 번째 도전.
바로 NG 아니에요?
첫 번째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진짜 이거 제대로 할게.
똑바로 안 해?
똑바로 하면 후회할 텐데.
김태형 씨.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 작년부터? 왜 일어나? 장난친 거야.
왜 일어나? 장난친 거야.
아, 실패인가요? 개인 콘서트야? 어? 아.
하면 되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씬2 조정국 독백 들어갑니다.
떠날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기분이 어떠냐고요? 글쎄요.
오, 아, 재미없잖아. 왜 이래? 아, 나 참.
아, 야, 양파 필요 없어.
지민은 진, 액션. 아, 이제, NG, NG, NG.
액션. 그만 좀 울어 좀! 너 자꾸 울면 그냥 확 데리고 산다 내가!
그만 좀 울어!
아, 씨, 이거 안 되겠다.
그렇지, 지민아!
아무리 생각해도 나 연기 발성이 아니야.
야, 저 팀 망했다. 내가 볼 땐 벌칙 저 팀이다.
내 목소리가 집중이 안 돼.
<laughs>
야, 갑시다, 갑시다. 자, 세 번째입니다.
지민 엔진 자영재 씨.
이번엔 좀 깔아봐, 약간 목소리.
야, 그래, 그렇게 하면 해.
좀 물어. 그렇지.
그렇지.
그게 낫다.
아, 네, 세 번.
아, 나도 대사 좀 쳐보자.
벌칙이라. 유력합니다, 지금.
자, 과연 진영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 없을지.
액션.
그만 좀 울어! 자꾸 울면 내가 확 데리고 산다, 내가!
밥 먹자. 모래 좀 먹자.
차 세워줘요.
밥 먹자. 뭐라도 좀 먹자.
차 세워줘요.
밥 먹을래? 나랑 뽀뽀할래?
차 세워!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 아우 씨.
죽어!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다.
네. 다섯.
먹어.
여덟.
다시 하기 싫으니까 안 먹어.
12.
3개 남았어.
13. 와, 좋아. 14.
하나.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와, 대박. 야, 근데 내가 볼 땐 너희가 벌칙이야.
우리가 뭐 미션 실패만 안 하면 사실상 뭐 연기는 back to the basic이에요. 기본과 기초에 충실을 해야 된다고요.
연기는 다른 사람이 되는 거지.
3cm는 한 이 정도 되지, 이 정도. 그래.
한 명씩.
야, 연기가 집중이 안 되는데요, 솔직히.
줄넘기. NG, NG, NG.
나 오줌 마려를 빼먹었잖아요.
나 오줌 마려.
싸고 와.
진짜.
아, 너? Method 너무 지금 집중해가지고 대사를 까먹었네.
액션.
아, 나 귀신 꿈꿨다.
오. 아니지.
나 오줌 마렵다.
화장실 저쪽이에요?
오케이? 커플 줄넘기를 하면서 이 휴지를 다 주워야 돼요.
야, 어디 가냐, 휴지 어디 갔어? 아니, 휴지가 날아가면 어떡합니까?
NG. 야, 저쪽 힘들다. 세 번째 도전.
이제 한 번 더 실패하면 4번 틀리는 거죠?
제일 웃겨, 제일 웃겨.
이제 실패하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휴지가 너무 멀어가지고.
진짜 웃기다 저기. 아.
나 오줌 마려.
이 정도면 약간 오케이 대충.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휴지.
야, 그래, 하나, 둘,
다섯.
됐어, 됐어, 다 줬어. 좋지.
못 줬어. 한 장이 남았다고.
아, 눈물 휴지. 실패. 야, 저기가 변수였네.
야! 역사의 길이 남을 명연기였어요, 진짜.
진짜 대박이다.
너.
난 연기 정말 잘했다 생각해.
세상은 이 명연기자를 너무 질투해.
자, 벌칙 타임입니다.
이걸
피해갈 수 없어요.
모두의 정말.
모두 연기했으니까 연기를 한번 보여줍시다.
그래, 연기 멘트 한번 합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뒤돌아보죠. 예! 예!
오랜만에 나오나요?
야, 연기 천재 나오나요? 야, 비켜줘. 야, 그래. 감정 잡게 비켜줘.
고도의 감정 몰입 중이네.
아, 됐어.
자,
랩몬스터 take one! 독백신! 액션!
늘 언제나 나 이상형은 항상 컨버스 하이를 신는 여자라고 말하고 다니잖아. 그거 너 때문이다. 빨간 컨버스 하이, 가느다란 허리 똑같다.
감독님 신발 빨간 컨버스 하이인데요? <laughs> 감독님.
내 컨버스 하이가 그렇죠?
랩몬스터 무시하고 나가.
다음에 때 봐요.